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십이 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. 마무리 잘들 하고 계신가요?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요. 가족, 지인들과 따뜻한 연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방송을 시작하고 힘들 때가 많았는데 그럴 때 방송에서 응원도 해주시고 댓글로 칭찬해 주시는 분들 보면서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. 앞으로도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조금이나마 보답하려고 연말이고 곧 크리스마스고 해서 대단한 건 아니지만 필요하신 분들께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광고나 홍보는 아니고요. 제가 사용하려고 샀던 내돈내산입니다. 추첨으로 총 여섯 분 뽑도록 할게요. 많이 준비하지 못해 죄송합니다. 일 번 로지텍 백이 마우스. 모두 한 분 추첨인데 마우스만 두 분 추첨합니다. 이 번 버바팀 씨투씨 케이블. 삼 번 스틸 키마 컨버터. 사 번 이인의 닌텐도스위치 독 연장선. 오 번 포켓몬스터 바이올렛. 이렇게 다섯 가지고요. 신청 방법은 이 영상 댓글에 원하는 선물 번호와 필요하신 선물 하나만 신청해 주시고요. 기간은 십이월 십팔일 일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고요. 추첨은 이후 생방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십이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. 안녕.